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휴일이에요. 저희 둘째가 언어인지 발달 문제도 있는데, 저는 언어 발달 문제도 힘들긴 했지만 변비가 진짜 정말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연히 말해서 소아 만성 변비죠. 소아 만성 변비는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 보니까 변비에 좋다고 하는 유산균, 영양제, 뭐 야채, 채소, 저는 한약까지 먹여봤거든요. 그럼에도 애가 참아버리잖아요. 이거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거 진짜 힘들잖아요. 막 답답하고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뭘 해도 애가 참아버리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심한 경우에는 애가 막 칠 일까지도 똥을 못 싸면 그때는 상황이 심각해지잖아요. 그럴 때는 병원에 가서든 아니면 집에서든 관장을 시켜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변비 문제가 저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오늘은 폴락스를 끊고 배변 훈련을 한 지 세 달째거든요. 처음엔 매일매일 좀 높은 용량으로 복용을 했죠. 근데 작년 여름부터 필요시 복용으로 넘어갔어요. 당연히 용량도 좀 낮아졌고요. 그때가 세윤이가 언어 치료를 받고 한 반년차 됐을 때였거든요. 그때 애가 말이 좀 트이면서 의사소통이 되고 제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하니까 이 변비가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말이 더 트이니까 더 좋아져서 끊게 된 거죠. 그게 불과 세 달 전이에요. 어쨌든 변비 치료 받았던 초반보다는 응가 싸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병원에서도 그렇고 제가 다니고 있는 언어센터에서도 지금부터는 이제 스스로 싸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세윤이가 변기에 앉는 것도 싫어해가지고 막 울고불고 막 쌩 난리였어요. 막 안 앉겠다고, 안 할 거라고. 근데 계속 시도하고 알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지금도 짜증을 내고 좀 힘들어 하지만 그래도 앉아서 싸려고 노력을 하고 초반보다는 힘도 제법 줘요. 근데 문제는 한번 쌀 때 시원하게 싸질 못하기 때문에 팬티에 묻어나고 계속 지리는 거죠. 어, 어쨌거나 지금 관건은 세윤이가 변기에 앉아서 스스로 싸게 하는 거, 그리고 한번 쌀 때 그나마 조금 더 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또 팬티에 지리면 지렸다고 말로 표현을 하는 거, 더 나아가서 저희가 바라는 건 이제 조금 묻었을 때 변기 스스로 가서 싸는 거, 이건 것 같아요. 애도 저도 힘들지만 이거는 꼭 해야만 하는 거니까 뭐 일곱 살까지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으니까요. 어쨌거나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계속 시도하고 시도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력해야죠. 올해는 이 변비, 그러니까 팬티 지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저의 큰 목표, 입니다. 초반보다 나아졌으니까 지금처럼 쭉 하다 보면 올해는 할 수 있겠죠? 저는 오늘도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자!
세윤이 지금 사 일 똥 안 쌌어. 이제는 똥이 배에 있어서 싸야 해.
음,
안 그럼 배가 아파.
음,
해보자.
음.
응.
아이가 하기 싫어해도 단호한 태도로 해야 한다고 알려주면서 시도하는 게 중요하대요.
우리도 그렇게 해서 열두 번까지?
<laughs> 너랑 나 열두. 응.
화이팅!
배변 훈련할 때 가장 힘든 건 쪼그려 앉는 게 정말 힘들고, 그리고 독려하는 게 힘들고, 무엇보다 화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다섯 번씩 열 번 해보자. 어때? 해볼까 그렇게?
배변 훈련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겼어요. 오 초씩 열 번 힘주게 하는 건데요. 세연이도 잘 따라주고 이렇게 해서 싼 적도 여러 번이라 세연이 배변 훈련 시킬 때마다 하고 있어요.
한 번 했고 다 싸고 봐. 알았지? 열 번 다 채우고 봐. 알았지? 시작!
생각 안 나온다.
힘 줘봐 일단. 어, 잘했어. 두 번 했어. 시작! 다 하고 봐.
안, 안 나오면,
일단 열 번 하고, 열 번 하고 보자. 어?
어, 왜 안 나오면 어떡해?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또 싸는 거 연습해야지. 알았지?
인가가 안 나오는데.
힘을 줘봐. 그럼 나올 거야. 세윤이 아까 팬티에 똥 묻었죠? 그리고 아까 여기 물놀이 할 때 똥이 나왔죠?
응.
그러면 똥이 나온다는 얘기야. 힘을 주면 똥이 나올 거야. 알았지? 열 번 해보자. 지금 여, 일곱 번 남았어. 시작!
배변 훈련 시작하면서 정해진 시간에 계속 앉혀서 싸게 하고 있어요.
응, 응.
빵구가 나왔죠? 그러면 똥이 좀 있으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힘내. 해야 해. 이건 해야 해.
두 개나 나와.
두 개 나왔어? 똥이 나왔어?
두 개.
화이팅! 그럼 그거 떨어뜨리기. 알았지? 힘내.
아, <laughs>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왜 많이 나오면 안 돼? 많이 나와야 세윤이 배가 안 아픈 거야. 자, 해보자. 이거 하고 요거트 먹자, 알았지? 시...
목이 아파? 그럼 물 갖고 올 테니까 힘 주고 있어. 물 갖고 올게.
물 가지러 간 사이 이러고 있었군요.
조금 남았다.
응, 엄마가 도와줄게. 엄마랑 또 응가해서 해보면 되지. 자, 해보자. 다섯 번씩.
응.
해볼게.
안 떨어져.
아니, 세윤이 할 수 있어. 시작! 응!
제발 떨어져라, 제발.
아, 하시고. 세윤아, 여섯 번 다 힘주고 봐. 응? 시작!
근거도 없다.
그니까. 할 수 있어. 세윤이 할 수 있어. 시작!
세윤아, 조금만 힘내.
떨어졌어, 벌써? 벌써 떨어졌다고? 아니야? 그럼 다시 힘 바꿔?
응, 봐봐. 빙빙.
오빠, 세윤이 할 수 있죠?
응.
응, 잘했어.
아기, 응, 아기 짝.
오늘이 현충일이거든요. 근데 어디 놀러 가지 않았어요. 저희한테는 놀러 가는 것보다 애가 한 번이라도 더 스스로 변을 싸는 연습을 하는 게 더 급선무니까요. 뭐 외출을 하면 그 배변 훈련 리듬이 깨져버리잖아요. 그 외출한 시간에는 배변 훈련할 상황이 되지 않으니까 놓쳐버리면 기회가 넘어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는데 오늘도 하다가 진짜 막 화날 뻔했어요. 애한테 막 소리 지를 뻔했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만성 변비에 대해서 영상, 책, 뭐 병원에도 다 그렇고 애한테 계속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칭찬해줘라 라고 하지만 막상 그 상황이 되면 그게 진짜 힘들잖아요. 알면서도 안 돼. 아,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안 돼. 그래도 노력은 하죠. 뭐 열 번 중에 한 번만 화를 내도 스스로 아, 그래도 잘 참았다 뭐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는 세윤이가 너무 막 장난치고 막 싸려고 안 하고 해가지고 참다 참다 혼을 냈거든요. 근데 혼내니까 애가 하려고 해요. <laughs> 화내고 나서는 좀 미안하긴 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뭐 해탈한 신선처럼 오냐오냐 잘한다 잘한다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진짜 힘들어요. 이 소아 만성 변비에서는 엄마의 마인드 컨트롤이 진짜 어렵다.
힘들다인 거죠. 어쨌든 휴일에는 지금처럼 최대한 애가 스스로 쌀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고, 평일에는 하원을 하면 딱 정해진 시간에, 그러니까 저녁 먹고 저녁 일곱 시쯤에 계속 안 찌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쨌거나 싸요. 그래서 계속 안 찌면서 스스로 싸게끔 시도를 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초반보다는 제법 힘을 주고 있고 좋아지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하면서 시간의 힘을 믿어봐야겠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처럼 비슷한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그런 분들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대변만 가린다면 진짜 바랄 게 없는데 이게 진짜 쉽지 않네요. 어쨌거나 뭐 지금까지 다녔던 한의원, 병원, 소아과 다 그런 곳에서 의사쌤들이 다 똑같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소아 만성 변비는 애가 크면 나아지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계속 시도하면서 연습시키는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이게 조급하지 않으려고 해도 이제 세윤이가 여섯 살이다 보니까 이게 쉽진 않죠. 왜냐면 일곱 살 때까지 이럴 순 없잖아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최대한 조급해하지 않고 지금처럼 계속 계속 꾸준히 해 나가 보려고 합니다. 뭐 그러다 보면 뭐 나아지겠죠? 그렇겠죠? 그럼 저는 오늘은 이렇게 시도를 끝내고 내일 다시 리셋해서 새 마음으로 아이와 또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봬요. 안녕.